네, 제가 여기 사과 농장에 왔습니다. 엄마 집에는 지금 풀밭이고 요 맞은편에 사과가 많이 달렸어요. 지금 약을 치가 약이 지금 하얗게 이파리가 지금 묻어가 있는데 지금 이 사과 이곳에 오래 사시는 분이 사과 농장을 굉장히 잘하셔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사과 농장이 너무 보기 좋아가지고 지금 예, 지금 한번 찍어보려고. 예, 사과 농장 구경하세요. 사과 농장이 너무 이뻐요. 예, 잠깐 구경해 시켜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사과 농장입니다. 지금 이 이제 빨간 사과, 저 앞에 집에는 빨간 사과 저거는 지금 따서 지금 어, 팔고 있더라고요. 예, 예, 요 사과들. 예. 사과 농장이 잘 사과를 농사를 잘 짓는 거 너무 부러워요. 예, 사과 농장. 예. 사과 농장. 너무 지금 파랗게 지금 커가고 있습니다. 예. 사과 농장. 예. 아우, 여기 무슨 나무가 이렇게 꽃이 저렇게 폈네. 여기도 사과, 이거 어린 사과입니다. 이거는. 이, 이쪽에 이제 지금 또 사과를 심으셨네요. 이쪽에도 지금 예, 이용해서 심으셨고, 여기 지금 사과가 지금 요거는 좀 빨갛게 익었네요. 예, 사과 농장, 사과입니다. 여, 여기까지 왔는데 사과 농장을 안 찍으면 안 되죠. 이 사과 열매 달린 거. 예, 사과가 지금 요 밑에도 지금 사과가 굉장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예, 요 밑에도 같은 집 사과인데 여기도 사과가 많이 달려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 전부 다 사과 농장이에요. 요 집 사과도 지금 우리 엄마 집 위에 집 사과인데 예, 사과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예. 저기는 빨간 사과가 또 달려 있네. 저는 엄마 집에 올 때마다 이 아저씨가 혼자 이 집을 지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집도 내가 샀으면 좋겠다. 엄마 집 옆에 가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는데 이게 여기서 제일 꼭대기 집이니까 저기 위에는 지금 사람이 없어요. 한 분이 살다 가셨으니까. 아이고, 혼자 맨 꼭대기 또 살기는 좀 그렇네 이러고 지금 예, 마음만 먹고 있었어요. 예, 사과 농장입니다. 여기서 쭉 내려가면 바로 다 사과입니다. 예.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산이고, 여기 사과가 지난번에 제가 한번 와서 찍었잖아요. 이 사과가 지금 여기는 좀 오래된 사과, 저기는 어린 사과, 예, 여기는 나무가, 여기는 오래된 나무가 돼가지고 이 사과에 지금 졸졸 달렸어요. 지금 제가 이제 저 안에 들어가고 싶어도 <laughs> 혹이라도 뱀 나올까 싶으면 못 들어가겠어요. 이 사과들이. 예.
사과나무입니다. 이 사과가 저 밑에는 진짜 고목이 돼가지고 엄청나게 열린 그 사과 농장도 있어요. 예, 여기도 사과 지금 나무가 지금 너무 넘어질까 싶어 지금 이렇게 문 까놨네, 그지? 예, 사과. 이게 한 시월 달, 십일월 달쯤 되면은 이제 따서 이제 그 팔더라고요. 그때는 막 엄청 저거 한 세 배 정도 크고, 어, 또 빨갛게 익어가지고 너무 맛있게 보이고, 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laughs> 제가 이제 그 엄마 집 앞에서 지금 엄마 집 앞이 사과 농장이거든요. 그래서 볼 때마다 너무 부럽고, 제, 제가 이게 초점이 안 맞춰지네. 좀 이 <laughs> 차가 이 초점이 안 맞춰집니다. 예, 엄마 집 참, 참 맞춰가지고 세, 세워지질 않아. 이 내리막길이 돼가 잘 안 세워지네. 겨우 섰습니다. 겨우 섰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여기가 우리 엄마 집입니다. 아버지가 십팔 년 동안 키운 저 나무, 예, 저기 엄마 집이고, 예, 좀 전에 본 거는 사과 농장에 있는 사과. 예. 아, 이게 지금 그 공기가 너무 좋고, 예, 거의 다 여기는 얼음골 사과 농장, 예, 사과를 다 재배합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예, 가난한 사람이 없어요. 다 부자입니다. 다 잘 살아요. 그래서, 어, 이제 그, 어, 엄마는 말씀에 마음이 뺏겨가지고, 예, 이제 말씀이 없고 하나님 안 믿었으면 저 사과가 이 정도로 풀밭이 되면은 속상했을 건데, 그냥 주님께 기도하고 지금 엄마가, 어, 지금 이제 사과 농장을 생각하는 게 있겠죠. 예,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어쨌든 하나님이 주신 기업인데, 예, 저는 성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있고요. 어, 이제 그 저녁이 되기 전에, 저녁밥 먹기 전에, 예, 우리 그 엄마 집 이, 여기 지금 요 밑으로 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요 밑으로 내려가면은, 어, 또 이제 여기가 지금 옆에 있는 게 두릅이 엄청 자랐어요. 두릅이 키가 너무 자랐어요. 이것이 이제 두릅을 얼마나 보면은 두릅을 많이 열게 하는지 이 두릅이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엄마가 어제 아래 이제 이거를 좀 옆에 치, 쳤거든요. 너무 이게 많이 오면 차가 움직이기 힘드니까, 차 지나가면 막 부딪히니까. 그래서 여기는 엄마 집입니다. 엄마 집.
아, 요것도 마저 따야 되는데, 이거 지금 그 마저 따라던데, 마저 따줘야 되겠다, 엄마를. 하여튼 엄마는 손이 이제 없으니까 누구든지 오면은 좀, 좀 도와주기를 바라는데, 제가 이제 어, 할 만큼은 지금 하고 있는데, 저 엄마 땅에 있는 풀 다 뽑아드렸으면 좋겠어요, 마음은. 근데 <laughs> 뭐 이게 두릅입니다. 두릅. 예, 엄마 집 두릅. 예, 여기 요, 요 도로가 엄마 땅이거든요. 요까지 이제 들어갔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조금은, 예, 좀 자리가 조금 비탈길이 아닌 같은, 아까 같은 그 사과 농장인데 여기가 사과 농장. 이 집은 아까 차가 오더만은 풀을 다 그냥 이 갈아뿌려 갔네. 풀이 엄청 많았는데 갈고 갔네. 여기 지금 산에 지금 구름이 쫙 끼가 있어요. 비 오고 난 뒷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예, 사과 농장. 예. 예, 여기 지금, 예, 사과 농장. 예. 뭐 여기는 전부 다 사과 농장이니까, 예, 이렇게 사과가 졸졸 지금 달렸습니다. 예. 너무 감사하죠. 이 사과가 계속 이렇게 이제 약 치고 약을 엄청 치고, 사과나무는 약을 진짜 많이 쳐. 이게 약을 많이 치야 되는가 봐요. 아, 그래서 이제 엄마가 집에 사과 농장 할 때는 사, 이분들이 한 열 번 치면 한 다섯 번만 치거든요. 그러니까 모양도 못 나뉘고 적고, 그런데도 여기가 고냉지입니다. 저 밑에보다 높은 지역이니까 사과가 많이 이제 그 꿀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단단하게 돌밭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고구마가 안 된다고 합니다. 돌 밑에 돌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그 고냉지에다가 아, 또 맛있고 꿀이 들었고 이제 약을 많이 안 쳤다 해가지고 엄마 집 사과 굉장히 인기가 있었어요. 근데 어, 지금은 <laughs> 풀밭이 돼가지고 이런, 이런 이 사과가 이렇게 달리기까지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사과가 이렇게 달리기까지. 예, 사과가 이렇게 달린다는 것은 그 많은 그 노력이 필요한 거죠. 일이 많이 필요하죠. 일손이 너무 많이 필요하죠. 여기가 많이 달렸네. 여기, 여기, 여기는 지금 이, 이 사과하고 이 사과하고 지금 이제 <laughs> 요, 요, 요거는 지금 이, 이 뭐야? 아하, 이 줄이 이제 물 주는 줄이네. 이 물 주는 줄이래. 줄을 저, 저, 이제 그, 그, 그 뭘 털어가지고 주면 물이 저절로 주는, 이제 가물 때 물 주는 거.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이렇게 사과 졸졸 이 약을 지나서 지금 손을 만지지를 못하겠고, 하여튼 어, 사과 농장입니다. 예, 제가 빨갛게 익은 사과를 좀 이게 하고 싶으면 지금은 시월, 십일월 달 따는 딸 그런 사과입니다. 이 사과들이. 예, 그래서 얼음골 사과 농장입니다. 얼음골 사과 농장. 예, 한번 보십시오. 얼음골 사과 농장. 예, 사과 농장입니다. 예, 예, 얼음골 사과 농장.
예, 여기가 예, 얼음골 사과 농장입니다. 예, 잠깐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예, 사과 농장을 보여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이제 그 사과 사면서 명함을 많이 갖고 왔어요. 그래서 사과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전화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전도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예, 명함을 받아왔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저녁 잘 드시고 또 이제 제가 내일은 경주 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